근데 삐삐 많이 속상했나 보네. 언급 노에서 굉장히 좀 목소리가 좀 거칠어지네.
근데 언급 너는 아니었잖아.
그런 느낌 아니었죠, 예.
언급은 아니었어.
아니 그런 느낌은 아니 그냥.
여기 다
아이고 귀엽다. 여기 공주들이야? 아스날 공주도 있네 여기. 윈터, 큐아리는?
예? 그런 것만 이렇게 딱 그냥 집어가지고 그냥.
아 여푸가 윈터, 큐아리 너 뭐야?
힘내래.
어, 뭐야 무슨 소리야?
아, 힘내래. 아, 채팅이 힘내래요.
아니 힘내.
아니 방금 채팅이 규아리는 힘내라는데요?
큐아리 힘. 해리. 해리. 기다는?
감사합니다.
기다는 은우. 어?
저또 조태기 하려고.
어, 너 좆되게 하려고.
저, 저 삐삐 씨, 여기서 인터뷰 좀 해주세요.
응?
네, 네.
제이디 씨 오늘 어땠나요? 잘 안 나, 안 나오시잖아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이렇게 네, 예, 예.
아, 제가 좋아하는 또 축구
왜 나오게 됐나요?
좋아하는 아, 예.
대 주제로 또 얘기를 하는 거니까
대, 네. 예.
좋아하는
또
오늘 제가 맨시티 팬으로 나왔는데 많이 아쉬웠나요?
너무 추갈못이지 않나.
축을 진짜 몰라요.
약간 예, 너무 모르셔 좀,
이게 감준마 뭐냐 감준마.
아예 저 지나가는 사람.
좀 아시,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야, 너 공부 열심히 했네.
나 진짜 티가 나지 열심히 한 게. 아, 나 근데 오늘 좀 많이 깨달았어. 아직 많이 부족해. 난 아직 배고프다.
뭐가?
아직 타팀이나 그런 것들에
뭐가 배고파? 어?
한 자리가 없네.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아, 근데 왜 홉 스트리머가 없을까 진짜?
뭐 맞네 맞네. 어 이게 리버 리버 스트리머 많이 없네.
아니 심지어 그, 그 숲에서 하는 저 공방 있잖아. 이제 축구 쪽에서 뭐 많이 하려고 그러는데 홉 좀 추천 많이 해달라 뭐 이러더라고. 없어.
근데 여자가 이 축구에 입문하기가 쉽지가 않아 솔직히 말하면.
아, 아 인정합니다.
프렌드 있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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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가능해.
근데 여푸야 왜 쳐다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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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눈 맞췄어, 눈 맞췄어.
스토퍼 어때?
뭐?
어, 어, 미친 소리 그 하지 마시고요.
근데 여푸 씨한테
여푸 씨 이거 조심하세요.
여푸 씨.
여푸한테 되게 편하게 하긴 해.
그치.
우리한테는 아직도 벽을 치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여푸도 <laughs> 방송 꺼지면 내가 불편해. 똑같아 그거는. 방송 켜져 있으니까 그런 거지.
누가 편해요, 대
백만숙 유소나 두 명 아니면 다 불편해. 나, 나는 나는 원래 그래.
이 오빠 버추얼이 편해, 버추얼.
거기서 버추얼하고 말 잘하잖아.
맞아, 맞아. 살았다. 숨 쉬어, 숨 쉬어. 후. 김 봐, 김.
내가 봤을 때 제동이랑 박삐삐 이렇게 앉는 게 낫지 않아?
아, 마주보고 오히려 옆에 말고.
어. 그게 그게 낫지 낫지 않을까?
앉으세요. 삐삐 와.
어.
예?
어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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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어 맞아 맞네.
야, 삐삐, 삐삐야 빨리 와.
아따 이, 이 사람 봐라. 방송이 더 궁금해서 나도 물어보는 거야. 그냥. 끊어진 이유가 주위에 너무 쓸데없는 관심들 때문에 그런 거야?
아니 오빠한테 물어보라니까요. 어? 아 그녀는 끊은 적이 없었다.
아니 아니 너가 대답 잘해서 그래. 동생이.
아니 그냥 이제 좀 너무 관심이 너무 이제 쏠리니까 이제.
어, 그 말은?
시청자분들이 감 이러려고 불렀네, 이러려고 불렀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사실.
요즘에 근데 스트는 뭐 없나요?
그러니까 저 궁금해요 개인적으로. 스 오빠 요새 뭐 없어요?
요즘에 뭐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성적인 그 모먼트가 없냐는
어
아니 스 오빠
거지.
나는?
네.
그분과 어떻게 되셨느냐 이런 거 말하는 거.
아 이분도 본인이 약간 언급 노처럼 했거든. 좀 달라?
그거 같아. 여기는 이제 또 몰입도가 또 엄청나잖아.
어. 아 그래 그래.
그 여캠분이니까 약간
어. 감
아
좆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준 거야? 지켜준 거야?
아, 그런 걸 수도.
아
근데 삐삐 많이 속상했나 보네. 언급 노에서 굉장히 좀 목소리가 좀 거칠어지네.
근데 언급 너는 아니었잖아.
아, 그런 그런 느낌은
그런 느낌
언급은
아, 아니
아니었죠, 예.
아니었어.
그런 느낌은 아니 그냥
<laughs>
뭐야, 뭐야?
진짜 모르네.
맛있어요.
아, 튀, 튀어가지고. 왜요? 너무 세요?
어, 아니 이제 뒤집어야 돼.
뭐, 뭐 할까?
이제 뒤집어야 돼.
뒤집고 있는데?
나 여자들한테.
얘도 얘도.
형 이거 나도 나도 먹어봐.
삐삐 구육이 구육인데?
우리 우리 다 구육이야.
아니 얘들이 삼십
아 뭐야?
구육인데?
대처럼 안 보여서 그래. 솔직히 말하면 이십오 살처럼 보이잖아.
그러네.
우육이 또 많네.
오빠도 삼십 대처럼 안 보여.
나는 몇 살?
삼십 대.
아 그래? 아유.
아, 뭐 깔 거 없나? 뭐 깔 거 없나 보고 있었어요.
나, 나는 까지 마라. 아까 많이 깠잖아.
네.
나는. 어, 메뉴로.
아, 밥 먹을 때 메뉴는 건들지 맙시다.
넌 메뉴 아스한테 개 발라줄게.
우리 에프에이 때는 이겼어.
야 이러니까 에버턴 우리한테 졌잖아.
응. 승패 와가지고 그래.
오늘 아스날 좋네.
한 명 퇴장당했는데도 못 이긴 주제.
근데 우리가 이피엘은 졌어. 이 대 영으로.
그런 거 말하지 말고.
그래. 근데 맨유 강팀한테 강하네. 그러니까 맨시도 이겼잖아 우리가. 그러게.
리버풀하고 이겼어.
그게 이제 전형적인 약, 약, 약팀들이 보통 그래.
근데 이제 그거 빼고 거의 싹 다 졌어.
맞아.
약팀들.
강강 양양.
약팀한테 지니까 그게 안 돼.
강팀은 양학을 잘해요.
아니 우리는 양학을 못해. 맞아.
스트님, 강팀은 양학을 잘해요, 스트님.
우리, 아니 우리는 양학을 못해.
응.
근데 우리가 퍼거슨 때 양학 진짜 엄청 잘했는데 진짜 시원시원하게 했는데 진짜.
우리 이번 시즌 양학한 경기가 없을걸?
사우스햄튼 뭐 양학이라 보기에는 경기 개발리다가 마지막에 이제 아마도 해트트릭 하긴 했는데 근데 양학이라 표현을 못하겠어.
아니 심지어 순위 비슷한 토트넘도 어제 양학하더만.
아, 제동님 외롭진 않으세요?
외롭죠, 외롭죠.
아, 외로워요?
어. 아니, 아니, 아니 원래 우리 나이 때문에 약간 좀 형님 이상형이 연하예요, 연상이에요 혹시?
아, 근데 그
갑자기 또 왜.
아니 아니 근데 그냥 물어본
아니 아니 물어 궁금하니까 또.
아,
거야.
그냥 그냥 이제
궁금해요.
어, 그래도 연하가 연하. 어.
아니 진짜 중계 합방 둘이 해볼 생각 없어요? 아스날 대 맨시티 하면?
어.
약간 재밌을 것 같아서 시청자분들도 좀 재밌게 볼 것 같고.
어, 뭐, 뭐 언제 언제 갈, 갈까요?
축구 좀 알려줄 수 있어요?
아,
언제 할까요?
나 근데 이거 정해.
어?
누가 누구 집 갈지 이것부터 정해야 돼. 야사 메시지 언제 봐봐 찾아봐.
없어, 이번 시즌.
이번 시 없어요?
아, 했어.
아!
더블 했어, 더블.
아니면 삐삐가 아직 삐삐도 이제 뉴비니까 아스날 경기 때 한번 가서 이렇게 배우는 것도 뭐.
챔스 경기 보면 돼. 아 떨어졌구나. 맞아.
아, 이미 했다.
근데 오빠 우리는 나가지도
아니 근데 여기는
이미 했다.
못했는데 왜 그러는 거야?
아까 한 거 아니야?
아니 왜 자꾸 그래?
아니 아까 이미 했잖아.
헬스나라니. 아, 진짜. 안 어울린다고, 안 어울려.
아.
안 어울린다니까.
아줌마. 아 진짜. 아유.
어, 뭐, 어. 먹어, 먹어, 먹어.
아, 먼저 먹는 거 몰라고.
어?
예.
아니 왜? 아니 먹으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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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먹는 거야.
아니야.
내가 너무 큰 걸 바랬다. 동시에 같이 먹다 이렇게.
<laughs>
아, 아니, 어.
아, 옛날에 이제 스파이트면 아, 그건 넘어갔어.
아니 내가 내가 내가, 내가 너무 너무 어 넘어갔다. 미안 미안해. 아 장난네.
에이, 그거는 이제 그거는 예.
어 그래 반갑다. 어.
맞습니다. 유튜브 이백팔십 몇 만이죠, 형님? 팔십이만인가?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니, 아니 그만 좀 해.
반갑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좋아하는 남자, 쿠팡 플레이와 협업하는 남자, 감스트 맞습니다, 여러분.
이날 그저 그만해 하라.
아, 예, 죄송합니다, 형님.
아, 근데
원래
아 이거 써야 돼.
스근매트 아닌데. 어, 근데 인식이 귀엽다.
아 진짜.
미키마우스 한 육십 킬로그램 찐 것 같습니다, 형님.
어 맞아.
어, 잘 어울리신다, 여푸. 아, 여, 여푸.
어, 잘 어울려. 와, 나 진짜 안 되겠네 이 사람 이거.
확실하게 얘기했다. 아까 그래가지고.
오빠 뭐 쓸 거예요?
와!
아, 미안해요.
가자. 갑시다.
와.
어, 정답 이도규. 정답.
어, 잠깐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안 되는데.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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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거 안
아, 야, 야, 네가 그걸 줘,
어!
되는데.
네가 그걸 줘, 네가 줘, 이거 줘, 줘, 빨리 줘.
바꿔 바꿔.
막아, 막아, 막아. 아우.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이제 이제.
됐어, 아, 편하다.
어, 됐다, 됐다. 편, 편하게. 휴, 휴.
됐어.
들어가 들어가세요.
이게 이게 공간이 없기 때문에 따로 찍어야 돼.
아, 됐어요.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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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 너무 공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모자 못 어떡해, 어떡해.
아니 왜 이러세요? 아니 왜 이러세요?
빨리 들어와요, 빨리 들어와.
아니, 나 잠깐만 여기, 여기 들어. 아, 안 들어가죠. 아, 아, 저기 통 있어, 저기 통 있어.
<laughs> 안 들어가죠? 아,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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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들어가, 나, 난 안 들어가죠.
<laughs> 아니 왜 이러냐 이게. 아, 전기가 이게.
아, 누가 결계를 쳐놨네.
아, 그러니까 이씨.
자, 자, 들어가죠, 저희가. 예,
네, 여기다 세워놓고, 네,
아 예.
예, 또, 예, 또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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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고 다 들어오세요.
언제 찍어? 이거 눌러야지.
아, 아!
아, 아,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맞박이 이게 존나 웃기게 나서 이게 내가 이게 거슬려가지고.
화이트 할게요, 화이트.
마빡 존나 짜증나네.
귀여워. 우리 존재감 일 도 없어 나머지.
귀여워요. 감스 맞아요.
볼게요.
와, 감스다!
기원 여신 우진이 나타났다. 틱토커 전설.
우와 여기 있다 김도영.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일반인분이 갑자기.
여푸 몰아주기 있어 이거.
아니 몰아주기 하죠 안 했.
그래.
아니 뭔 소리예요? 아니 우진이 봐 얼마나 귀여워.
아니 여푸 몰아주기야 이게 지금.
아니 그냥 맞박이 옆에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아니, 우리도 예쁘게 잘 나왔는데 왜 언급 안 해줘요?
마, 맞박이가 자기 혼자 합성 같아. 혼자 챔버.
아니, 맞박이 약간 여푸님 기생수 느낌인데?
그러니까 여기서 뭘 빨아먹고 있는데 뭐야 이거?
아니 여기가 개오바라니까 이거.
예, 인사하시고. 예.
예, 갈까 가야죠 이제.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안녕.
첼시 화이팅!
안녕, 화이팅!
제도 형님은 예, 많이 기가 빨리셨습니다.
파이팅.
<laughs>